내가 일단 수류탄 꼽아놨는데
어디?
여기 화분에다가. 아, 여기 있구나. 이쁘지?
아니. <laughs>
<laughs> 야, 뭐 이거 진짜 같다.
선인장 같지?
그니까.
<laughs> 한번 어떻게 되나 한번 해볼까? <laughs> 몬스터 다 잡아가지고. 오. 아, 그래도 나오긴 나오는구나.
동사는, 동사는.
이거 좀 갖고 있어주세요.
아, 깜짝이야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생긴 거 봐봐.
오래전 어, 노란 노란
어, 혹시 죄송합니다. 이,
<laughs> 미안.
어, 좋았습니다.
예, 좋았어요.
오우 쉣!
<laughs> 이것도 쏘면 그거냐? 한,
안, 안, 안 될걸? 내가 쓸게. 됐다.
야, 어, 잡을 수 있네. 오, 얼마죠?
온다요. 이천구백.
어, 한 보여줘. 샤랄랄라.
어, 출발하겠습니다.
가보자.
눈 왜 그렇게 떠요? <laughs> 눈 왜 그렇게 떠요?
<laughs> 어, 자, 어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선생님, 저도 미칠 뻔했잖아요.
<laughs>
<laughs>
아.